안녕하세요, 구마입니다. 오늘은 구마 미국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 기간이 꽤 지났어요. 한 삼 개월 정도 꼭 지났고, 제가 늘 기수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때는 저희 직원이, 숙련된 직원이 하루에 한 사백 개, 오백 개 정도 리스팅을 하면서 올릴 수 있게 하는데 하루에 여덟 시간이죠. 여덟 시간 이렇게 작업을 하고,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충분히 한 달, 두 달 안에 만 개, 이만 개 할 수 있는데 그 기수분들마다 다 사정이 있으시잖아요. 그 제가 처음에 이 방법을 알려드렸을 때 미국 소모품 방법이죠. 미국 구매대행 방법, 결국에는 엑셀 리스팅의 핵심입니다. 제가 모든 걸 다 엑셀 리스팅 자체를 할 수 있으면 올리는 것 자체는 그 도와주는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거는 세상에 없어요. 세상에 뭐 프로그램 하나 가지고 뭐 돈을 벌고 이런 거 없습니다. 내가 뭐 개발자가 아닌 이상, 개발자들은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힘든 게 있죠. 저, 자기 정성이 들어가는데 저희는 엑셀 리스팅이라는 것을 정성을 좀 들여야 됩니다. 프로그램을 대체하고 관리하는 것도 엑셀과 연계해서 구마스터에서 기능을 계속 만들어 가지고 좀 쉽게 관리하거나 이거는 되지만, 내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자동으로 뭐 돈을 벌겠다, 그 뭐 말이 안 되죠, 사실상. 그 처음에 저를 약간 대량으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오셔가지고 뭐 대량 얘기를 좀 엄청나게 많이 하시는 분들이 가-, 가끔 계셨는데, 어, 그런 분들하고 좀 달라요. 저는 대량이 아닙니다. 대량이 아니에요. 제 방법은 대량이 아닙니다. 완전 수동이었던 방법을 최대한 자동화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완전 수동이었던 방법을, 방법이 최대한 자동화 쉬웠다. 중국에서 말하는 그 반자동하고 미국 반자, 미국은 반자동 자체가 지금 많이 없기 때문에, 그죠. 수동이었던, 수동으로 하나로 올리는 게 너무 힘드니까 그러니까 시스템 자체를 만들었다. 시스템 자체를. 그러니까 저는 늘상 말씀을 드리지만 시스템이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해요. 구매 대행 자체를 매력적으로 보는 것도, 어, 다른 분들은 이제 구매 대행이 제일 최저로 낮은 비즈니스다라고 말을 할 때가 있지만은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구매 대행이 굉장히 시스템 자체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할 게 너무 많아요. 하면은 또 효과가 있는 게 많고, 물건을 하나하나 등록해서 그거 하나가 매출이, 뭐 물건 하나가 히트 상품이 됐다. 그래서 이게 내가 돈을 버는 게 뭐 한 달 수익이 사백만 원인데 이 물건 히트 상품의 순수익이 삼백오십만 원이 내 수익이다 라고 해버리면 이 히트 상품 날라가면은 그냥 내, 내가 지금 수입 자체가 완전 끊기는 거예요. 저는 이런 상황을 사실 부러워하지 않거든요. 물론 이렇게 잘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최대한 시스템화를 해서 내가 다양한 상품을 가지고 있고 어느 한 상품이 날아가더라도, 어느 한 몰이 날아가더라도 내가 계속 생존할 수 있는, 계속 발전할 수 있는, 일단은 살아남아야 되니까요. 계속 돈을 벌어야 되니까, 돈을 버는 것 자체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생존을 한다는 의미랑 같잖아요. 아, 그래서 내가 파이프라인이 어느 하-, 어느 하나라도 계속 끊, 끊기지 않고 남아있는다.
그러면은 그 다음 게임을 계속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중국, 미국 아직도 같이 하고 있고, 미국, 유럽 제 방식대로 하면 이제 미국, 유럽도 가능하죠, 사실상. 오늘은 이 얘기를 하는 것보다 이제 대충 이제 설명을 처음 그 유튜브를 들어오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성과 약간 말씀을 드리려고요. 삼 개월 했는데, 삼 개월 했는데 지금 성과가 어떠냐. 지금 기수분들은 이 기, 삼 기까지 이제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저는 기수분들이라든지 처음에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말씀을 여쭤보는 구매대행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볼 때 그러니까 삼만 개 자체를 제가 올리라고 말씀드리지만은 포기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제 저는 최대한 쉬운 방법을 말씀드렸지만은 끈기 탓이라기보다는 이 정보가 너무 많아가지고 계속 하면 되는데, 그래서 첫 판매를 한번 해보시면, 첫 판매를 한번 해보신 분들 계속 하십니다. 계속 하세요. 계속 하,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기수분들 하나하나 만나가지고 뭐 지금 매출 어떠세요? 라고 물어보고 싶긴 한데 제가 그게 좀 신뢰 같아요. 이제 그런 거를 저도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제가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뭐 매출 얼마 되는지 계속 물으면 좀 싫을 것 같아요. 제가 반대 입장으로 생각을 했을 때 뭐 얘기해 주시면 좋지만, 그래서 뭐 후기 하나 써달라고 부탁은 드리긴 하는데, 그래서 후기를 많이 써주셨어요. 보시면은 카페 들어오시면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부탁드렸는데 후기 안 쓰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이제 자기가 판매되고 있다는 자체를 이제 숨기고 싶으신 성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본능이죠. 자기가 잘 돼야 되니까 이제 뭐 기수가 늘리는 것 자체를 반대하는 분들도 계셨고, 저도 지금 기수 사람들 왜 안 맞고 있냐면 처음 목적이 개발자님 그 전체적인 시스템 만드는데 제가 못 만들잖아요. 제가 이제 프로그래밍 쪽으로는 물론 관심 많아요. 관심 많은데 제가 개발자님보다 더 그 프로그램 못하니까 당연히 저한테 완전 도와주시는 그 개발자님한테 어느 정도 이득을 드려야 계속 일을 하실 수 있게 하니까, 저는 이제 올라가는 프로그램도 저 혼자 썼을 때는 이게 수지가 안 맞는 거예요. 개발자님의 노력에 비해 수지가 안 맞기 때문에. 그리고 만들고 싶은 아이디어도 제가 또 많았고, 뭐 엄청나게 관리 기능이라든지 그거를 제가, 제가 하는 방법대로, 그죠? 뭐 다른 사람이 주는 방법 말고, 이제 이 프로그램도 해라 이런 거 말고 제가 머릿속에 짜놓은 시스템대로 하고 싶은 거죠, 저는. 그래서 개발자님하고 얘기를 해서 사람을 일단 모아, 모아서 저하고 같이 하실 분들을 모은 거예요. 저는 유튜브를 시작을 한 게. 그래서 기수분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근데 이 기수분들이 계속 꾸준히 하셔야지 저하고 계속 같이 가는 거죠. 근데 이 모든 일이란 게 사람이, 그쵸? 반복적인 업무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알지만은 꾸준히 하는 사람은 이거를 좀 저도 인정을 하기, 인정할, 인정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laughs> 어, 되는데 왜 안 하시지라고 말씀을 드리기에는 너무 또 되는 분들이 있으니까.
근데 사람마다 이제 처음에 저도 이제 구매 대행을 시작할 때 중국 수동 방법을 했을 때 처음에 물건이 너무 잘 팔렸기 때문에 계속 이거를 포기 안 하고 열심히 한 것도 있었거든요. 약간 운적인 것도 있죠. 내가 물건을 뭐 삼백 개밖에 안 올렸는데 갑자기 물건이 뭐 팔렸다 이러면 열심히 하겠죠. 근데 내가 뭐 이천 개 올렸는데 안 되더라 그러면은 사실은, 사실은 삼천 개 올리면 되는데, 삼천 개 올리면 무조건 잘 되는데 이제 자기는 이천 개 올려도 안 됐으니까 아 이거 방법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사람마다 운이 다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 그래서 기술분들 중에서 계속 이제 뭐 일 기, 이 기, 삼 기 했지만은 남아서 저하고 얘기하면서 계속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저도 포기를 안 하고 계속 기술분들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계속 하시는 분들만 일정 인원이 차, 채워지면은 사실 기수도 더 안 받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구마스터 방법으로, 그 구마 방법으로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방법이 너무 익숙하니까 계속 그렇게 해놓고, 저는 소싱을 이미 미국 거를 한 칠만 개 정도 해놨어요. 칠만 개 정도 해놓고 중국 거는 한 십만 개 이상 해놨는데, 요즘에 중국이 문제가 좀 많아요. 그 쿠팡 위주로 저는 중국을 원래 하고 있었지만은 이 중국 판매자들이 점점점 이제 엄청난 그 생각지도 못하는 한국 판매자들이 안 하는 짓을 막 하기 때문에 중국을 하긴 하지만 약간 마음이 미국 유럽으로 가야 되지 않나, 가야 되지 않나 그 생각 많이 해요. 왜냐면 미국 유럽은 사실 이런 문제가 별로 없으니까. 물론 고인물들 시장입니다. 실제로 미국 유럽이 쉽진 않아요. 중국만큼 시-, 중국에서 매출 내는 게 더 쉬울 수도 있는데, 대신에 미국 유럽은 스트레스가 적으니까, 중국이 대충 뭐 씨에스나 반품 이런 거 뭐 스트레스가 십이다, 아니 백이다 그러면은 미국은 한 십 아래예요. 십 아래. 어, 그냥 반품 받아도 사실 먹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제가 하는 거는 소모품 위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지인분들 드리거나 그 가족 드리거나 아니면은 그 브이아이피 고객분들 드리거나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별로 미국은 씨에스나 반품 스트레스가 너무 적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매출을 낼 수만 있으면 미국 유럽에 올인해도 괜찮다는 생각 요즘 해요. 가끔씩 중국이 워낙 중국 쿠팡 중국 판매자들이 워낙 그러니까 중국도 좀 다른 방법으로 해야 되지 않나라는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기수분들 중에서도 들어오시면 그래서 꾸준히 하실 분들, 네, 꾸준히 하실 분들 모으고 있고, 그분들 위주로 제가 계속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하면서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 인원은 무한정은 아닙니다. 삼 개월 정도 제가 제 스스로 구마 프로젝트, 구마 유튜브도 그렇고 구마 프로젝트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성과는 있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방법이 있다. 엑셀 리스팅을 해가지고 내가 올리는 거를 자동으로 해서 내가 스스로 내 방법을 관리하면서 엑셀 리스팅을 하기 때문에 내가 레벨업이 되는, 그렇게, 그렇게 함으로써 미국, 유럽 뭐 일본도 가능하고 일본, 캐나다 꼭 아마존이 아니라도 다 가능하거든요. 아마존 아니라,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어차피 엑셀 리스팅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근데 중국은 이 방법하고 좀 맞지 않아요. 여기까지 오늘 그 말씀드린 거는 제가 제 방법으로 하시는 기수분들도 꽤 많은 숫자가 이제 있기 때문에 한번 제 스스로 이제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방향이 그죠, 후기 같은 걸 보면서 또 말씀, 기수분들이 말씀을 해주시는 걸 보면서 저 스스로 힘이 되는 거죠. 보람도 차고 제가 이런 분들을 도와드리고 실제로 잘 되는 걸 봤을 때, 아, 이 방법이 맞구나라는 것도 제 스스로 확인을 하고 제 스스로 한번 마음도 다잡고 하기 위해서 유튜브 영상을 찍었습니다. 카페에 들어오시면 내용이 되게 많거든요. 어, 계속 꾸준히 하시고 내가 이제 반복된 업무를 지루하지 않게 나는 할 거다. 그리고 중국에 있던 문제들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미국, 미국 유럽 구매대행 또 방법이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영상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